마지막으로 생활관장이신 정맹준 화학과 교수님께서 생활관 운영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생활관장을 맡고 있는 화학과 정맹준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박수까지 쳐주시고 감사합니다. 그 생활관에 특히 입주인 학생들 부모님 같은 경우 굉장히 걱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을 들어드리려고 제가 설명을 차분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이상과 같습니다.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그 학교 생활관은 그 과거에 건물을 지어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직접 운영하는 재정생활관이라는 이 분야가 있습니다. 이 운영 주체입니다. 그리고 그 비티엘 생활관은 근래에 와서 여러분들 민자고속도로 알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 built, 건물을 지어가지고 트랜스퍼, 리스 이렇게 해서 일반 그 이십 년간 같이 공동 운영을 하고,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기관이 직접 관리 감독을 합니다. 해서 같이 그 운영을 하고 이십 년 후에 기부 체납하는 형태로 해서 그 두 개의 스타일로 생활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그 재정생활관은 여러 건물들이 많이 있고, 비티엘 생활관은 지금 첨성관, 누리관, 명의관 세 군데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은 오천육백 명 정도 되고 있고, 상주 캠퍼스에 천삼백 명 정도 해서 합해서 우리가 한 칠천 명 정도 됩니다. 근데 상주 캠퍼스는 뭐 다음 주에 상주에서 따로 발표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료를 뺐습니다. 저희들의 그 재정생활관 시설 현황은 보시면 이거는 재정생활관입니다. 건물들이 조금 낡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자체적으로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요 향토관은 각각 지역에 있는 그 시군 단위에서 기부금을 모아가지고 건물을 지었기 때문에 이거 각 지역 시군 단체에서 추천하는 인원들을 그대로 그 시군별로 할당을 해가지고 그대로 입소를 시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모든 생활관은 지금 이 인 일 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명의관은 일 인 일 실, 거의 일 인 일 실인데 이 인 일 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저희들이 요, 요건 따로 이제 빼낸 이유가 지금 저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삼 차 비티엘을 지금 현재 협상 중인데 구월 달에 착공합니다. 하니까 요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사실은 철거해야 되는 건물인데 구월 달에 철거하는데 그 일 학기 동안은 운영을 하자 해가지고 이 두 관은 지금 일 학기 한 학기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비티엘입니다. 비티엘은 지금 일 차 비티엘로 첨성관하고 명의관, 명의관은 시내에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먼저 지어가지고 운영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차 비티엘은 십구 년도에 그 새로 누리관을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전부 이 인 일 실로 되어 있고 근대의 건물을 지었기 때문에 굉장히 시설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막 인기가 굉장히 높습니다. 혹시 뭐 관심 있다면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에 방송도 타고 학생들이 유튜브로 자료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학생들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들이 연간 생활관 입주 신청 현황을 보면은 경쟁률이 항상 꽤 높습니다. 지원자 수가 이 정도 되고, 그래서 저희들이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신입생과 재학생을 절반 정도 반반씩 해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생활관 입실 경쟁률을 보면은 평균 약 일 점 사 대 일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지금 일 점 일구 대 일까지 왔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그 팔십오 퍼센트 정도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을 다 하고 등록 취소한 학생들까지 결혼을 해서 다시 추가 모집을 하는데 현재 추가 모집 중입니다. 그리고 일정표는 저희들이 생활관 주요 일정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월 개학을 개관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을 합니다. 하는데 참고로 저희들은 학기 중 일 학기, 이 학기 한 번 들어오면 입주하면 일 학기, 이 학기에 모든 권리가 생깁니다. 다만 방학, 하계 방학, 동계 방학은 따로 모집해서 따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하계 방학, 동계 방학 때는 대구 시내에 있는 학생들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들어오는데 학기 중에는 웬만하면은 대구 시내 학생들은 못 들어오고 대구시 외 지역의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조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개관 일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일 학기, 이 학기 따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하계 방학은 따로. 그래서 일 학기, 이 학기는 이거는 이제 한번 뽑으면은 입주 자격이 얻어지면은 일 학기, 이 학기 두 개 학기는 같은 자기가 권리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의관은 시내에 있는 의대 학생들, 의대, 치대, 간호대 학생들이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일정표가 조금 다릅니다. 이게 실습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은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같이 주고 하계, 동계는 학생들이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 또는 남아서 공부할 수 있도록 따로 모집을 해서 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기 가격표는 대략 한 일 인당, 이 인 일 실 기준으로 일 인당 하루에 한 오천 원 정도 생각하면 대충 계산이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모집 일정을 보시면 저희들은 전체 학생들 중에 학생들 중에 외국인 학생은 국제교류처에 저희들이 티오 배정을 해가지고 외국인 학생 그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국제교류처에서 모집해서 저희들에게 명단을 넘겨줍니다. 그리고 일단은 재학생 오십 퍼센트, 신입생 오십 퍼센트를 모집을 하고 한쪽에가 좀 모자라면 추가 모집을 통해서 충원을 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입주 신청을 받고 관생 선발을 하고 관비를 납부하고 그리고 서류 입주 이렇게 제출해서 입주를 합니다. 간혹 가다 보면은 그 학생들 중에 참고로 이거는 부모님들 참고하십시오. 학생들 중에 아, 나는 대학에 들어갔으니까 생활관에 들어가면 아주 묶일 것 같으니까 난 들어가기 싫어. 부모님은 걱정되죠. 야, 생활관 들어가. 그럼 학생들이 생활관 신청을 했는데 떨어졌다. 아, 불만이 많아서 그만뒀다. 이런 식으로 해가 본인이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싶어서 살짝 부모님인데 약간 비틀어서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또 부모님은 그거를 듣고는 아, 경북대학교 생활관이 왜 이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들에게 문의해 보시면 친절히 설명을 드리고 아, 자제분의 열정이 넘쳐가지고 자유로운 생활을 추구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알겠죠? 간혹가다 문의가 많이 옵니다. 자, 어떻게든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서류 제출하고 입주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 입주시키면은 일 학기, 이 학기 같이 계속 그 자격이 획득이 됩니다. 그리고 신입생, 재학생은 반반 나누어서 하는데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대구 이외 지역, 그러니까 대구에도 달성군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대구 이외 지역을 기본으로 하는데 이제 그 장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주민등록 거주지가 대구광역시인 경우에 우리가 제한을 합니다만은 대학원생, 달성군, 대구시 달성군 또는 모바일 공학, 그 다음에 신입생 중에 장학금을, 특수장학금을 받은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대구시에 있더라도 자격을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제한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자, 저희들 선발은 기본적으로 성적입니다. 신입생은 그 입시 성적이고 재학생은 각 학과별 성적입니다. 그리고 우선 선발 제도는 이와 같이 소외된 사람들 또는 특수한 학생들의 경우에 저희들이 우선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 관리, 요 내용, 여기서부터는 내용이 자료하고 살짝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 질문이 있어가지고 그 질문에 맞춰가지고 자료를 만들다 보니까 살짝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 기본은 학생들 자율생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생활관장이 아니고 각 관별로 지도 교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기숙사 사감장이죠. 계시고 거기에 대학원생들이 조교로 또 다 있습니다. 있고 여기와 동시에 관생자치회가 있습니다. 청에는 청장, 동에는 한 동에는 동장, 이렇게 관생자치회가 있어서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서 같이 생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를 하는데 그 약간은 엄숙하게 이런 규칙적인 생활을 특히나 외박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사전에 통보가 되어야 되는 경우, 너무 잦으면은 관리 감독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자율성을 부대하되 또 완전히 그 방종한 그런 생활은 못하도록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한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벌점을 부과를 하고 벌점이 많이 쌓이면 퇴시를 시킨다든지 다른 학생들 관리를 위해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은 저희들이 이 외부인은 절대 출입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는데 간혹 가다가 학생들이 피가 끓죠. 그죠? 애인하고 있다가 떨어지기 싫어가지고 살짝 몰래 들어오라 이래가 하는데 적발되면은 저희들이 벌점을 줍니다. 들어갈 때는 같이 데리고 들어가니까 가능은 하겠지만은 안에 가서 들어가서 들키면은 벌점을 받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들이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안전에 대해서 화생 대피 훈련, 화재 대피 훈련, 그리고 뭐 응급 조치 이런 시설은 뭐 어느 대학의 뭐 생활관보다도 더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걱정하고 계시는 코로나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희들이 자, 위생관리는 평상시 위생관리는 소독, 청소 다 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방역도 하지만 또 전문 업체에 위탁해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코로나십구 방역은 그 작년에 신천지 사건이 터지면서 여기가 완전히 주거지가 됐죠, 그죠? 그래서 했는데 작년부터 원래까지 현재 한 십 명 정도 확진이 되어가 외국인 학생이 확진되고 들어온 경우 또는 뭐 신천지 뭐 외부에서 하여튼 확진되가 들어온 학생이 한 십 명 정도 있었는데 이 차 감염은 전혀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했고 그 시스템을 저희들이 만들었고 교육부에서 와가지고 검사해보고는 뭐 식당까지도 검사해보고는 정말로 잘하고 있다. 이 모델을 다른 대학에도 하자 해서 그 다른 대학에 이걸 저희들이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구-, 모든 대학의 생활관에서는 그 집단 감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큼은 교육부로부터 저희들이 고맙다는 인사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내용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은 입주 절차에서부터 발열기 호흡하고 그 다음에 입주 후에는 매일 온도 체크를 해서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삼 회만 그 온도 체크 안 하면은 체온 체크 안 하면은 저희들이 퇴실시켜 버립니다. 그럴 정도로 왜? 친구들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하고 있고, 그리고 검사는 보건소에서 외부에서 연결돼서 온다면은 검사시키고 별도 공간에 대기시키고 확진자 이송하고 본가 귀가시키고 하는 그 철저하게 저희들이 매뉴얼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큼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생활관 위치는 저희들이 참고로 비티엘이 지금 여기에 첨성관, 그 누리관, 첨성관 이렇게 있고 향토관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재정생활관입니다. 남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재정생활관은 원래 문화관이라고 여기에 식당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구월 달에 지금 그 공사를 삼 차 비티엘 공사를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월 일일자로 운행이 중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식당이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원래 누리관은 자체적으로 현재 식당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첨성관은 비티엘에서 여기에 같이 연결해가 관생들이 식당을 운영하도록 했는데, 요 첨성관 식당 운영사에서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그 의무식이 아니고 개인 선택식입니다. 즉 돈 주고 가서 밥 먹으면 되는데 회사에서 자기들이 식수 인원이 적다고 의무식, 강제로 밥을 먹게 해라. 무조건 입주할 때 돈 다 내고 밥 먹게 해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도저히 그렇게 할 수는 없다. 안 먹고 돈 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식당 운영 못 하겠다 이래서 서로 굉장히 좀 날카롭게 대립하고 있는데, 뭐 학생들에게 강제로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저는 대신에 여기에도 지금 현재 식당이 없고 하니까 어, 기본적으로 그 간이조리 시설 각 건물마다 간이조리 시설을 전부 다, 다 준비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 관생자치에서 다 해주고, 그리고 그 아침 조식 다 먹는 거, 여러분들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만큼 학생들이 하루 세 끼를 다 안 챙겨 먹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점심 저녁은 또 학교 식당, 생활협동조합 식당이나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까지는 별 문제가 없고, 저희들이 여론조사를 하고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식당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학생이 한 삼십 명, 사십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식당에다가 우리가 공대 식당이나 전문적으로 아침에도 열고 이렇게 하려고 해보니까 백 명은 넘어야 되는데 이 많은 그 학생들 중에 한 삼십 명 정도 설문조사에서 나오고, 현재 식당 운영 안 하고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고 있는데 추가적인 요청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간이조리 시설만으로도 현재 유지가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가 관생자치회와 계속 접촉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부모님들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여기는 마찬가지로 누리관은 현재 식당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그 식당을 생활협동조합 식당과 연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내에 있는 명의관입니다. 이거는 의대, 치대 학생들인데 여기는 식당 자체를 원래 했더니만 학생들이 밥을 안 먹어요. 그래서 식당을 독서실로 변경, 용도 변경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뭐 학생들이 거의 일 인 일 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 경북대학교 생활관에서 모든 학생들을 따뜻하고 내 자식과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고 학생들의 자율권이 최대한 존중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질문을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고 저희들 자세한 사항은 여기 생활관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활관장님의 설명 감사드립니다.